이 영상을 꺼달라는 <laughs> 말씀입니다. 다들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두 번째, 그랬기 때문에 몰입할 수가 없었는데요. 나홍진 감독의 영화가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자, 오늘 해볼 영화는 랑종 되겠습니다. 스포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아, 랑종이 개봉이 됐습니다. 말이 참 많았죠. 이게 유료 시사회 형태로 나와서 주말에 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해석하거나 리뷰하신 분들이 있어서 많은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 줄거리도 마찬가지로요. 일단은 무섭냐 안 무섭냐를 먼저 말씀드린다면 저는 무섭기도 하고 안 무섭기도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굉장히 애매하죠. 자, 그리고 곡성보다 재밌냐 재미없냐, 곡성이 훨씬 재밌습니다.
훨씬.
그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기존에 나온 얘기들일 수도 있고요. 다른 데서는 못 본 것 같아요. 제 생각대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인트 하나를 먼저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영화는 나홍진 감독의 영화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나홍진 감독님이 원안을 쓰셨죠. 그리고 나홍진 감독님이 제작도 하셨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영화를 관장하고 책임을 지는 거는 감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연출자의 몫이라고 생각하는데 나홍진 감독이 연출자가 아니라는 거죠. 다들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홍보도 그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도 나홍진 감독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나홍진 감독이 만든 곡성 다음 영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나홍진 감독이 만든 거 영화치고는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를 보실 때 처음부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나홍진 감독이 만든 영화가 아니라 반종 피산다나쿤 감독이 만든 영화다 라고 생각을 먼저 하시고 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먼저 해보고요. 반종 피산다나쿤 감독이 만든 영화는 셔터와 피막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아무래도 그게 제일 유명할 텐데, 피막을 생각하시거나 혹은 셔터를 생각하시고 가시는 게 오히려 더 나으실 거다. 제작자가 아무리 힘이 세더라도 감독이 선택하는 부분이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나홍진 감독이 아무래도 시작을 했지만 그 영화에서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 반종 피산다나쿤 감독이 선택했을 가능성이 더 높다. 영화가 재미가 없어서 나홍진이 만든 게 아니다, 이건 나홍진 감독이 만든 게 아닐 거야 라고 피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고, 제가 라이브 때도 나홍진 감독이 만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영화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저는 아무 얘기도 듣지 말고 아무 예고편도 보지 말고 아무 정보도 듣고 가지 말아라 라고 부탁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랑종을 보러 가실 분들은 이 영상을 꺼달라는 <laughs> 말씀입니다. 저한테 굉장히 피해가 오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영화를 보실 거라면 보고 오셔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정보가 아예 없는 게 오히려 영화 감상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이야기는 제가 이후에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꺼주세요.
<laughs> 안 보, 안 보신 분들은 다, 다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꺼지라고요?
네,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랑종에 대한 해석이나 뭐 리뷰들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어, 가장 근본적인 접근을 하고 싶어요. 왜 나홍진 감독이 스스로 만들지 않고 왜 태국에서 태국 영화로서 나왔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저는 이것이 장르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랑종 티엠아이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영화는 페이크 다큐였어요. 그리고 모큐멘터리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픽션이지만 팩트 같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저는 태국을 선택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한국에서 한국 배우들이 나왔다고 하면은 그것이 팩트가 되냐? 사실 쉽지 않거든요. 황정민 배우가 나오면 그것이 연기라고 생각하지 이게 팩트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제작이 쉽지 않다라고 나홍진 감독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태국을 선택했고, 그랬기 때문에 그게 먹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님이라는 배우도 분명히 누군가에게는 팩트처럼 다가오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쉽게도 이 랑종 티엠아이를 영상을 만들면서 배우가 정말 뛰어난 배우고 정말 많은 연극, 뮤지컬, 감독까지 하고 있는 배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이 영화에 백 퍼센트 몰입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것도 보고 가지 마라, 아무 정보도 알고 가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이유에 있습니다. 이 영화는 페이크 다큐로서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보를 하나라도 알게 된다면 그 몰입하는 데 굉장히 방해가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다른 리뷰도 살짝 봤는데 초반부는 괜찮았는데 후반부가 별로였다 라는 얘기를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반대였거든요. 초반에 아예 몰입이 안 됐어요. 왜냐? 이 배우들이 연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특히나 가장 많이 들었던 배우가 뭐 물론 다른 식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저는 밍이라는 캐릭터가 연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몰입할 수가 없었는데요. 다른 배우들은 하나같이 실상을 연기하고 있었는데 밍 같은 경우는 아 연기를 위한 연기를 했다거나 할까요? 연기 톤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더더 몰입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처럼 보여줬던 님과는 다르게 아, 님조차도 저한테는 이게 연기로서 느껴졌는데 오히려 밍은 더 연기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주요하게 작용했던 이 장르가 와닿지 않았기 때문에 초반에 몰입하기가 더욱 힘들었다. 오히려 저는 중반에 밍이 빙의하고 나서 이 토를 하는 순간부터 어 그때부터 연기가 오히려 좋아져서, 어차피 이게 초월적인 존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를 해도 상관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페이크 다큐에 더 적정한 연기가 그때부터 들어갔다, 그때와 잘 맞물렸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반부가 더욱더 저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초반부는 어, 예고편에 나왔던 것처럼 그냥 그 정도의 느낌? 후반부는 좀 더 무서웠던 느낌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근본적인 문제 두 번째, 왜 이 영화를 곡성처럼 극영화로 만들지 않고 왜 페이크 영화로 만들었을까? 페이크 다큐 영화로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랬다고 생각해요?
조금 더 사실처럼 보여야 사람들이 몰입을 하고.
음. 그것도 하나의 역할로 했다고 생각을 하고, 촬영을 하는 거잖아요. 이 촬영을 하는 게 앞에 배치되어 있어야 이 주제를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냐면 관음증이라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카메라들은 뭐랄까 불쾌한 지점까지 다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저는 여기서 나오는 메시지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지금 잡음들이 있습니다. 이 어떤 하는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개가 삶아지는 장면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불쾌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런 불쾌함들을 이 카메라로 어쨌든 촬영을 한다는 거죠. 결정적으로 맨 마지막에는 이 촬영자들이 삼 인칭처럼 보여지지만 나중에는 앞서서 이들이 이 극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일 인칭 시점으로 그들이 당한단 말이죠. 이 카메라들이 당하는 이유는 거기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관객들이 원하는 것, 어떤 폭력적이고 자극적인 것, 이런 것들을 원했기 때문에 그 카메라들이 찍는 것이고, 결국엔 이 악들이 관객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 욕망, 그것들을 표현하는 것이 이 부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여기에 굳이 그런 불쾌한 지점들을 담아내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담아냈다는 것은 그것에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저는 있는 거죠. 그런 지점들은 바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관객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느끼고 싶어하는 것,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 더욱더 폭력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지점인 것 같아서, 이게 메인 테마는 아니지만 서브 테마로서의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메인 테마로 보자면 뭐 여러, 뭐 다른 리뷰에서도 많이 얘기 나왔겠지만 곡성과 비슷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것들이라든지 이 선과 악을 구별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아무런 쓰잘데기 없다라는 것, 거기서도 나오잖아요. 반야신인 것처럼 나오지만 반야신이 아니고, 반야신이 대물림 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었고, 그러니까 이게 신들의 어떤 그 미묘한 그 관계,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어떤 곡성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되고, 그런 메인 플롯이 있지만 사실 이 안에 서브적인 내용은 바로 이 지점이 아니었나. 페이크 다큐멘터리를 했다는 것, 그것들을 다 모두 담아내려 했다는 것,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공포, 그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 이 지점이 더 눈여겨봐야 되는 지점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더 무서운 것을 보고 싶다, 내가 끝까지 가보고 싶다 해서 랑종을 보러 온 것 아니겠습니까? 관객들도 거기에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저는 이 영화가 대중에게 잘 접근할 수 있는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단 첫 번째로는 태국 영화라는 점. 헐리우드 영화는 많이 보지만 태국 영화를 많이 봅니까?
안 보죠.
많이 안 보죠. 오히려 중국 영화, 일본 영화보다도 더욱더 안 보게 된 영화가 태국 영화라는 거죠. 그런 지점에서 생소할 수 있고, 우리가 나홍진이라는 이름을 빌려서 가깝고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영화는 태국 영화고, 그래서 더 거리감이 느껴질 수 있다는 점, 그것이 하나 대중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이것이 다큐멘터리 영화처럼 표현했다는 점이죠. 우리가 극영화도 안 보고 태국 영화도 안 보는데 거기다가 페이크 다큐야. 대중들이 좋아하는 기호에 딱딱 맞춘 영화가 아니라는 점. 영화를 봤을 때 대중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떤 소리까지 들었냐면 옆에 계신 관객분이 계속 비웃으시더라고요.
아, 진짜?
네, 계속 비웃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웃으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서운 장면이라고 나오는 장면들을 다 웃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거기에 몰입하지 못했다는 거?
아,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느껴질 수 있다. 아, 이게 완전 픽션이구나. 완전히 웃기게 되는 상황으로 보일 수 있구나. 이런 지점들에서 랑종이라는 영화가 대중에게 어필이 아예 안 될 수도 있다. 완전 극과 극으로 안 될 수 있다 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그래도 태국 영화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바뀔 수 있는 게 그 여자 배우가 밍이 처음에 봤을 때는 재연 배우 같이 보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보면 볼수록 어쨌든 간에 그래도 예쁘죠? 그리고 몸매도 좋아. 그리고 뒤로 갈수록 그 약간 빙의돼서 막 냄새 맡는 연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태국 배우에 대한 어떤 그런 이미지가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음.
뭔가 한 걸음 더 친숙해졌다는 느낌은 있지만 한 편의 영화 가지고 어떤 태국 영화를 대중들이 받아들이기에는 한 쉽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어렵고, 대신에 밍의 어떤 평가는 두 갈래로 갈릴 것 같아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몰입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는 뭐 예쁜 배우 정도로 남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태국의 반응을 모르고 태국의 어떤 영화 수준을 잘 모르겠지만 태국에서의 관중들이 바, 보게 된다면 어, 밍에 대한 배우는 굉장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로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제가 피막을 봤을 때보다는 오히려 연기가 좀 탄탄한 느낌은 있었거든요. 그리고 연기 지도의 방향이 다르겠지만 피막은 코미디물에 공포가 섞인 거였다 보니까 요거하고는 차이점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극과 극의 반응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영화가 근데 진짜 건드리지 말아야 될 것들을 다 건드렸잖아요. 강아지 건드렸죠.
음, 애기 건드렸죠.
애기도 건드렸죠.
음, 여자도 건들고.
솔직히, 어, 솔직히 좀 놀랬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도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왜 굳이 건드렸냐, 왜 세게 건드렸냐라고 하신다면, 물론 한국은 어느 정도 어떤 성평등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이제 언급이 되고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성숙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태국은 어떨지는 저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태국의 시선에서 봤을 때는 아직도 그런 것들이 팽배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았나? 태국은 개고기가 원래도 금지라고 합니다. 안 먹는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나오잖아요.
아,
천상의 고기라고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천상의 맛인데 불법인 거잖아.
고기.
대치되는 거거든요. 맛은 있는데 먹으면 안 되는 존재야. 그 신조차도 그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선이냐 악이냐, 이게 되게 애매하게 모호하게 표현된단 말이에요.
어,
그런 지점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맨 마지막에 엔딩에서 보면은 님이 결국에는 믿음이 사라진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기 언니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의심을 계속해서 결국에는 믿음으로 갔거든요. 근데 님 같은 경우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의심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런 계속 어, 상반되는 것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이 어떤 사람에 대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애매모호함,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허무함, 이런 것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계곡이나 뭐 여성 뭐 이런 문제들이 다 거기에 결과적으로 표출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보는 사람은 불쾌할 수 있죠, 당연히.
아니, 근데 왜 밍의 집에 그 같이 있는 강아지가 왜 비숑일 거라고 생각해요? 왜 하필?
어, 저는 다른 건 잘 모르겠고 태국에서 많이 키우는 개가 <laughs> 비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어, 아무래도 비숑이란 이미지는 아무래도 귀엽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많이 기르고 있는 상황이고, 뭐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냥 이미지하고는 굉장히 안 맞지만, 예.
너무 안 맞아서 사실 깜짝 놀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비숑이 유행인 게 맞거든요?
음.
비숑 푸들이 요즘에 유행인데
그 나라도 그럴 수 있죠. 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아, 이거 저는 저 태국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예.
약간 선입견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시골 마을에는 시골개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다.
근데 그 귀여운 존재가 당하는 것 자체가 워낙 충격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장치를 썼을 수도 있다.
맞아요. 일부러 너무 예쁘, 일부러 예쁜 존재로 내는 거구나.
일부러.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더 여성도 마찬가지로 더 그 시골에 없을 법한 어떤 미인, 예, 그런 느낌이 더 저는 충격적인 요법을 사용했다.
여자의, 그치.
근데 그것이, 그 선택이 나홍진 감독의 선택이냐 반종 피산타나쿤 감독의 선택이냐는 음, 뜯어봐야겠다. 그 둘만의 어떤 관계이기 때문에 제가 제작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요. 예.
아, 근데 그 감독님 이름을 잘 얘기하네요, 빠르게. 뭐라고요?
예, 연습을 많이 했어요.
뭐라고요? 반, 뭐요?
반종 피산타나쿤 감독.
반전 피자, 뭐요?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자, 제 별점 매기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점은요, 어떤 메시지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저는 그 면모를 들여다보면은 좀 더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냥 영화 전체적인 후기로 봤을 때, 저도 그냥 하나의 관중으로 봤을 땐, 관객으로서 봤을 땐 그렇게 좋은 영화 같진 않았다. 나홍진 감독님이 만족을 하셨을까라는 생각은 좀 해봅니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점 오에서 삼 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많이 줘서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 흥미로운 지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장르적인 것은 사실 새로운 것은 없거든요. 뭐 블레어 위치라든지 아니면 파라노멀 액티비티라든지 그런 것들을 넣어놓은 것과 비슷했어요. 근데 이것이 태국의 샤머니즘을 소개했다는 점에 대해서 좀 더 저는 점수를 줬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소개됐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태국에 대한 이야기들, 건드리지 말아야 될 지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건드렸다에 대해서 좀 더 줬던 건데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점 오 점에서 삼 점 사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어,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요 영상 봐주셔도 되고요. 요 영상 봐주셔도 좋습니다. 봐주셔도 좋습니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